사고도 당연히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교회 공동체적으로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주께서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여기서 볼 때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할 때 이것은 사도 바울과 자신들과 함께하는 동역자들에게 이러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부담을 주고 그 다음에 힘들게 하고 마음을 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서 또한 3절 이후에 볼 때는 주는 미뻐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지키시라고 할 때는 그냥 주님께서 지켜주시겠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그 이면에는 사도 바울은 자신이 경험하는 이러한 공격과 이러한 믿음의 어떤 그 행진을 뒤흔들고 그것을 진리 밖으로 몰아내려고 하는 이러한 모든 원수들의 공격이 너희에게도 있을 것이다 하면서 지킴을 받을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믿음의 동역자 디모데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과 얼마나 그들을 그리워하고 생각하며 기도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으로 긍정적인 표현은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그들을 향하여 그 데살로니가 그 공동체를 향하여 주께서 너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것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고 개인적인 고백이요, 또한 우리 가정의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고백이요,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간구하면서도 우리가 깨어있어 이 복음을 받은 복음을 지키려고 노력할 때만이 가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편에서는 그 노력을 해야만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먼저 사랑하시고 부어주시는 은혜가 빛나게 되는데, 어떠한 공격이 왔을 때에, 어떠한 환난이 왔을 때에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대적하고 또한 주의 믿음에 흔들리는 분들을 잡아주지 않는다면은 이러한 고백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모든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서 건지달라고, 그 다음에 악한 자에게서 너희를 건지시고 지키시기를 원하겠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대상에게는 참으로 얼마나 밝고 힘차고 강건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그러나 실제로 접근하고 방해하고 뒤흔드는 이 모든 악한 세력들을 향하여 바울은 참으로 그 복음을 전한 현장에서 참으로 그 혼자 있을 때나 참으로 중보기도 하는 함께 동역자들이 모였을 때는 얼마나 무릎을 꿇고 영적 전쟁을 하면서 이 모든 현재 참으로 직시하는 참으로 그 환난 가운데 다가오는 경험할 수 있는 이러한 세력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맡겨드리며 참으로 그 대적하며 기도했겠습니까? 참으로 이러한 믿음의 세계 가운데는 영적인 전쟁이 수반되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실제로 그렇게 해야만이 참으로 우리가 영광스러운 복음을 확장시킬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참으로 그리스도의 인내까지 들어갈 수 있는 깊은 신앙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짧은 내용을 통하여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우리 교회 현장에, 우리의 가정의 현장에, 우리의 그 마음 가운데에 일어나는 분명한 현실적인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받은 은혜, 그것을 잡아 흔들려고 하는, 그리고 공동체에 참으로 믿음이 연약하고 참으로 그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 계속적으로 입김을 불고 생각을 집어넣고 하는 것은 그 배후의 어둠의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대적하며 나아가고 또한 그 모든 것을 발견했다면 서로 링크하여 함께 그 악한 원수의 세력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굉장히 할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주님을 높여드리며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며 내 신앙을 지키면서도 그 다음에 믿음의 공동체, 사랑하는 가족들, 참으로 연약한 자들을 지키기 위하여 주님 앞에 또한 간절히 구하며 애쓰고 노력할 때에 이러한 빛나는 영광의 광채나는 복음의 행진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그 깨달음과 또한 인식과 또 그러한 실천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6절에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참으로 단호한 표현입니다. 교회 질서의 회복을 위한 사도적인 가르침이요 복음의 삶의 방식을 가르치는 그 사도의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이것은 질서를 회복하고 질서를 지키며 또한 게으르지 않고 성실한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하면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두 가지 그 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는다. 하나님 앞에 질서 있는 사도로서 참으로 영적 질서와 삶의 단정함을 너에게 보였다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그러나 그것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주께서 그렇게 가르치셨고 또한 명령하셨고 그것을 삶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하셨으니 참으로 특별히 그 사도로서 그런 복음의 리더로서 그러한 본을 보였다는 것은 당연하고 또한 그들에게 함께 있을 때에 그 본을 보였다는 것을 그러면서 그대로 또한 함께 본받아 하라고 말합니다. 또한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그는 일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텐트 메이커로 일했지만 그 일한 것은 그냥 육체적인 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으로 그가 참으로 24시간을 어떻게 나누어 썼는지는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또 기도할 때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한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아서 얼마나 그가 그 분초를 다투면서 주님 앞에 헌신했는지, 참으로 그가 또한 육체적인 노동도 함께 하면서도 참으로 깊은 신앙을 가지고 주님 앞에 그 맡겨진 양떼들을 위하여 참으로 수고하고 애쓰며 스스로 말씀을 묵상하고 사도의 가르침을 정립하고 또한 예루살렘 교회와 연합하고 이 모든 것들이 참으로 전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도 보고 배우고 들은 바를 고수하면서도 또한 그것을 이제 시작하는 믿음의 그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그런 놀라운 열심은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 영육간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깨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어있었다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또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웬일인지 모르겠지만 도저히 우리가 또 상상할 수는 있겠지만 그때도 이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풀이를 하지 않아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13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두 가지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질서하게 질서 없이 생활하는 사람들, 단정하지 않은 사람들, 특별히 삶 속에서 스스로 자급자족하면서 성실하게 일하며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실함으로 다른 교우들을 도울지언정 내가 게으름으로 말미암아 공동체에 해가 되고 또한 걱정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스스로 성실한 삶을 질서와 또 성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데, 그때도 유독이 그 가운데 그것을 벗어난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알았고 또한 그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수처럼 생각하지는 말고 형제같이 권면해서 오히려 그들을 부끄러운 마음이 생기게 해서 그들에게 회복하는 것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감사하는 것은 부끄럽게 생각하고 뉘우치고 회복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계속해서 또한 그들을 경고하고 권면해야 된다는 그런 오늘날에도 우리들의 신앙 공동체 가운데에 그러한 우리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마지막 축복 기도를 바울은 데살로니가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자신의 제자들에게, 두고 온 양떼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16절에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그 주시는 평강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복음의 확장과 우리의 심령의 큰 은혜를 경험하고 참으로 그리스도처럼 인내함을 가지고 복음의 행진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부탁한 것은 바로 이러한 긍정적인 바람입니다.
아멘.
자신도 그렇게 하고 참으로 떨어져 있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이것을 강조하고 또한 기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격과 또 흔들고 박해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인지하고 간절히 서로 중보하고 그 모든 그 믿음의 공동체를 보호하자는 이러한 부탁도 함께 했습니다. 참으로 질서를 가지고 단정함을 가지고 성실한 삶을 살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주신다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믿음의 행진을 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라는 그 고백과 또 축복의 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재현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중에 참으로 나타나시고 우리를 맞이하실 그날까지 하나님 복음의 행진은 계속되어야 되는데 하나님 주께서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면 우리는 또한 간절한 마음과 또 기도하며 하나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애쓰는 이러한 우리의 응답이 요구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또 공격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또한 옆 사람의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본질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러한 아름다운 행진을 계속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교회의 영적인 질서를 지키고 사도와 또 하나님 특별히 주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본받아 하나님 우리 평강의 모든 백성들이 그러한 아버지 질서 가운데에 하나님 예배와 또한 아버지 모든 삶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하나님 온전한 주님이 주시는 성실함이 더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참으로 연약함 가운데에도 하나님 스스로 몸을 쳐서 일으키며 하나님 앞에 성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에 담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힘차고 열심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우리를 복에 복에 넘치는 백성들로 아버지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